예, 안녕하세요. 오늘 찍어볼 영상은요, 요 구엑박, 그 엑스박스의 제일 처음 나왔던 모델이죠. 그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아주 야심을 품고 나왔던 게임기, 그 엑스박스인데요. 그때, 그때 당시에 이게 괴물 게임기라 그랬잖아요. 플레이스테이션 투의 두 배 성능으로 나와가지고. 근데 발매는 아마 플레이스테이션 투보다 일 년 늦게 나왔던 걸로 알아요. 제 기억에는. 정확한 건 아닌데. 근데 그 성능은 플레이스테이션 투의 두 배로 나왔던 거예요. 스펙상으로 얘가. 그래서 뭐 화제가 됐던 게임기죠. 근데 얼마 전에 그 구엑박 제가 소프트도 많이 샀잖아요. 중고지만 싸게. 근데 원래 이게 원래 그 제가 한 대는 있었어요. 제대로 잘 작동하는 한 대가 있었는데 그거 한 대 가지고 좀 불안해가지고 사람 심리가 <laughs> 좀 그렇더라고요. 그, 그 오래된 게임기다 보니까 언제 망가질지 모르고 해서 한 대를 더 샀어요. 잘 작동한다 그래서 샀는데 이게 작동을 잘 안 하더라고요. 그 디스크를 인식을 못해요. 그 못 읽어요. 에러가 자꾸 나가지고 한번 오늘 고쳐보려고 까가지고. 제가 뭐 기술자는 아니지만 예전에 그 게임기가 잘 그 디스크를 못 읽을 때 안에 청소만 잘 해줘도 읽을, 읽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청소를 한번 해보려고요. 고치는 게 아니라 한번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 잘 될지 어떨지 모르겠네요. 근데 이렇게 보니까 이게 여기에 나사가, 드라이버가 나사가 있고 여기에 하나, 둘, 셋, 넷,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여섯 군데 박혀 있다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또 이 엑스박스의 경우에는 좀 특이하게 보통 드라이버로 안 돼요. 요거, 요거를 요번에 샀는데 이게 보이시나요? 잘 보이려나? 이게 약간 육각형 별 모양으로 돼 있어요. 잘 보시면은 이게 티 이십이라고 그러더라고요. 티 이십, 티 이십짜리 규격으로 된 이 드라이버가 있으면은 열 수가 있대요. 그래서 샀는데 한번 분해를 한번 해볼게요. 지금부터. 이게 좀 보-, 보시면 아시겠지만 좀 틀려요. 나사 구멍이. 여기 보니까 누가 한번 따봤나봐. 한번 열어본 흔적이 있어요. 저는 지금 처음 열어보거든요. 잘 안 되는 거를 나한테 팔았나봐, 그 사람이. 아니, 나쁜, 나쁜 사람이야. 따볼게요. 이걸로.
꽤 길죠? 이렇게 길어요. 나사 하나가. 초점이 잘 안 맞는데 구멍이 약간 좀 조금 보통 일반 거랑 틀려요. 일반 드라이버로 못 열어요. 그래서 둘, 본드 같은 걸로 붙여놓은 것 같아요. 다시 붙으면은, 붙여주면은 잘 붙어요. 너무 확 완전히 떼어버리지만 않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아, 이거 참 본체가 깨끗한 편이거든요. 중고치고는. 그 외관은 참 마음에 들었는데 디스크를 인식을 못하니까. 디스크 인식 못하면 말짱 도루묵이죠. 여기만 열, 이렇게 열고, 이것도 살짝 까줘야 돼요. 얘도 살짝 까면 까진대요. 이게 너무 확 까버리면은 나중에 다시 붙일 때 좀 그러니까 조심해서 한번 까볼게요. 조심스럽게 열어주고. 음. 아직까지는 순조로운데 그리고 마지막 하나가 여기 있거든요. 얘도 까야 돼. 얘도 잘 이렇게 까주면 여기 나오죠? 얘를, 얘가 이제 마지막이에요.
그러면 이제 이게 열릴 겁니다, 아마. 그쵸? 왜 안 열리지? 음. 어, 근데 속안이 깨끗하네요, 제품이. 이렇게 멀쩡하고 깨끗한 게 왜 안 될까? 얘가 하드디스크인데 보세요. 완전 컴퓨터에 들어가는 하드디스크랑 똑, 똑같이 생겼어요. 얘가 이제 드라이버거든요. 그 디스크 있는 광학 드라이버인데 얘를 분리해가지고 그 렌즈를 좀 닦아야 될 텐데, 제가 이거 카박 띄는데 그 티 이십이라는 드라이버 필요하다 그랬잖아요. 근데 이 안에 있는 이거는 티 십이래요. 그래서 이걸 또 샀어요. 티 십, 요게 티 오, 티 육, 티 칠, 십오까지 있더라고요. 그 이쪽이네요. 티 십은. 요게 티 십인가 보다. 한번 열어볼게요. 요걸로. 이게 하드디스크랑 광학 드라이브 사이에 있어요. 음. 얘만 빼면은 요거, 요게 이제 티 십이거든요. 얘만 빼면은 분리가 되는 건지, 어, 되네요. 음, 왜 안, 안 나오지? 얘를 먼저, 여기가 뭐가 걸리는 것 같은데? 아, 얘를 먼저 빼야 되나 봐요. 이 선 케이블을. 케이블 먼저 뺄게요. 이거 이제 전압선이죠? 전압. 잘 안 빠지네.
어, 되게 단단하게, 아, 요거까지 빼면은 이제, 음, 음, 나오네요. 케이블 빼니까 다 나오네요. 하드디스크 뺐어요. 음. 이제 하드디스크 이게 팔 기가짜리로 알고 있는데 하드디스크도 이게 교체가 간단하겠어요. 의외로 생각보다. 해본 적은 없지만. 이렇게 보니까요. 음, 안에는 상당히 깨끗해 보여요. 먼지도 없어 보이고. 이렇게 뭐 따로 청소 안 해도 될 것 같아. 이 광학 드라이브만 분리해가지고 속안에 좀 렌즈만, 렌즈를 좀 닦고 싶은데, 여기 이제 십자 드라이버 박혀 있거든요. 십자 드라이버 한번 빼볼까요? 아, 이게 안 맞네. 음. 두 개. 그러면은 이게 얘도 빠지나? 음. 아, 이쪽에 하나 있고 이쪽에도 하나 있고, 두 개를 또 이제 빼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다 빠진 것 같은데. 어, 빠지네요. 들어올리니까 그냥. 그러면 얘도 케이블이, 이 케이블을 빼야겠죠? 이게 전압선인가? 얘도 빼고. 자, 그러면 이제 광학 드라이버가 완전히 분리가 됐어요. 얘인데, 아, 얘는 이제 어떻게 해야지 완전히 분리가 되나? 음, 얘는 커버인가 봐요. 커버 떼고, 특별히 어디 뭐 나사 같은 거, 아, 여기 있네요. 나사가 두 군데 있네요. 이 커버를 떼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음, 이것도 티 십이네요. 그러니까 케이스만 티 이십이고 이 속안에는 다 티 십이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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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졌네요. 이 위에 이거 벗기면은 렌즈 보이겠죠? 렌즈가? 얘만 벗겨내면? 음, 이거 어떻게 벗겨지지?
여기에 뭐 이렇게 버튼 같은 게 있는데 이걸 두 개를 누르고 위로 올리니까 어, 벗겨질 것 같아요. 음, 아, 벗겨졌어요. 이게 렌즈 나왔네요. 얘가 렌즈예요. 이 렌즈를 한번 닦아보려고요. 혹시 먼지가 있어서 그런가. 디스크를 못 읽으니까. 음, 거기서 지금 제가 준비한 게요. 이 면봉이랑 음, 면봉이랑 이거 렌즈 클리너 디스크거든요. 이걸로 몇 번씩 닦아도 안 돼요, 효과가. 직접 면봉으로다가 닦아줄. 이 액체만 쓰는 거죠. 렌즈 클리너 디스크에 들어있는 이 액체를 면봉에다 발라준 다음에 여기다 한, 한 방울 에다가 이제 한 방울만 떨굴게요. 한 방울 발라준 다음에 이걸로 이제 렌즈 부위를 닦아주는 거죠. 이걸로 닦아준 다음에 이제 그 얼룩이 남을 수 있잖아요, 액체라서. 그 얼룩이 마르면은 이게 또 안 되니까 이 마른 부위 쪽으로, 얘는 액체를 안 묻힌 쪽이거든요. 이 마른 걸로 이제 얼룩을 싹 깨끗하게 닦아주는 거죠. 이걸로 좋아질지 어떨지 모르겠지만 마지막 희망으로 해보는 거예요. 음. 음. 그리고 여기 보시면 조그만 나사 하나 있죠. 더 조그만, 요게, 요거를 꽉 조여주면은 좋다 그러더라고요. 어디서 제가 인터넷에서 봤는데 쟤는 더 작은 것 같네. 예. 이거 T, 티 육? 티 육으로 한번 돌려볼까요?
계속 돌아가네, 돌리니까. 헛도는 것처럼 돌아가네요. 어, 다 돌아갔다. 이제 안 돌아가네. 꽉 조였어요. 이 조그만 나사 보이시죠? 얘를 지금 꽉 조이고 있거든요. 누가 이걸, 요 나사를 꽉 조여주면은 나오는 경우가 있다 그래서 제가 해보는 거예요. 꽉 조여주고 렌즈 닦고. 일단 마무리는 다 된 것 같아요. 이제 한번 조립해 볼게요. 예, 지금 이게요, 아까 그 다 분해해가지고 렌즈 닦은 엑스박스거든요. 지금 테레비랑 다 연결해놨어요. 패드도 연결하고. 이제 한번 디스크를 잘 인식을 하나 한번, 어, 실험해 보겠습니다. 일단 화면이 이렇게 나오죠. 지금 여기에다 디스크를, 디스크를 넣어볼게요. 아, 이거 화면 설정하라고 나오는데 이거 그냥 뭐 설정하지 말고 디스크 넣는 게 급하니까. 과연 잘 읽어낼지. 저 헤일로인데 예전에는 읽지 못했던 디스크거든요, 저게. 한번 보죠. 아, 안 되네요. 못 읽네. 헛수고했네. 그렇게 닦았는데. 하, 여러분.
안타깝지만 실패했습니다. 그 분해해가지고 렌즈 닦으면 될 줄 알았는데, 제가 왜 기대를 했었냐면은 이 게임큐브 있잖아요. 얘가 얘도 안 되던 애예요. 디스크를 읽지 못하던 애인데 얘는 이거 렌즈 닦기 쉽잖아요. 뚜껑 열면 바로 렌즈가 보여가지고 아까 그 면봉에다가 약 뿌려가지고 발라가지고 렌즈를 싹 닦아줬더니 바로 되더라고요, 얘는. 그래서 엑스박스도 혹시나 해서 한번 해봤는데 단순히 렌즈 문제가 아닌가 봐요. 저 드라이버가 불량인 건지 뭔지. 아, 암튼 엑스박스 수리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